노회 회의록서기로 계시는 이효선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세계 선교 반석교회 설립 이 주년과 교회 이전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소피아 목사님을 사랑해 주셔서 지난달에 주의 종으로 기름 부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맡겨주신 주의 종으로서의 사명, 기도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무장하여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 섬기는 세계 선교 반석교회를 설립 이 주년을 맞아 이렇게 더 좋은 곳으로 이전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여 부흥 성장케 하리라고 하신 말씀 믿고 나아갑니다. 이 반석교회가 지역사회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성도가 늘 깨어 기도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영혼들이 와서 쉼을 얻고 안식을 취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거운 열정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데 앞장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늘 깨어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를 맞고 있는 한국 교회의 빛과 소금이 역할을 다하는 교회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소피아 목사님 영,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셔서 말씀이 늘 권세 있게 하시고 날쌘 성령의 검이 되어서 성도들을 푸른 초장 잔잔한 생명의 강가로 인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 모두가 영의 눈이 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의 귀도 열어주셔서 주님이 세밀한 음성을 듣고 깨달아 변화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입술도 열어주셔서 주는 그리스도요 내 주 하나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도 열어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슴이 갈급한 심령으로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우리 영혼도 주를 찾기에 갈급하오니 성령의 단비를 폭포수처럼 불어넣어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용원 총장님, 주님이 오른팔로 붙잡아 주셔서 여기 모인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하늘문이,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가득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와 심령이 상한 자는 위로와 치유를 받고 근심 걱정 있는 자는 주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얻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 주실 줄 믿사옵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